돌아.
어이!
아 약해 약해 약해.
됐어?
어떻게 해봐 어떻게.
더 세게 돌아.
어떻게? 어떻게? 어떻게?
그게 돌아야 빨리 돌아.
아이고, 이렇게 돌아?
빨리 돌아. 아이 그거 아니야.
아이고 뭐지게.
할머니 안 돼. 할머니 힘 없어서. 바꿔 바꿔 바꿔.
저기 동원이 오빠 보자. 동원이 오빠. 동원이 오빠 어딨나? 동원이 오빠.
자기 한번 해봐.
응. 동원이 오빠 어딨나?
음, 제시.
꼭 뭐 하다가 거기 자기 하면 그러더라.
제 재미없어.
이거 있다 이거.
돌아라래 빨리.
또 뭐야?
아까 강아지 밥이요.
콩이 건데.
강아지 밥.
얜 이런 거 좋아해.
콩이가 가만히 있나?
거기다 콩이 사려줘. 콩이 이거 가봐 빨리.
아 콩이도 됐나?
가자.
지 거라고.
이거 콩이 건데.
이거 어, 이거 이거 콩이 건데 이렇게 이렇게 때리려고 지금 콩이 때리려고 이렇게 해. 어, 콩이 저리 가라. 응, 콩이 저리 가라.
콩이가 가만히 안 있을 건데.
응, 콩이 저리 가라. 얼른 해.
콩이야 밥 있나 봐.
해 해봐.
밥 먹어.
응. 이거 콩이 밥 주는 거야 여기다가. 콩이 거야 이거 원래.
하여튼 갖다 붙이는 건 잘해.
하나 하나 어디 갔어? 음, 콩이 거야 이거 원래. 음.
그거 하나 빈디야.
지금 음, 영종도에 집, 집 살려는 사람들.
얘가 콩이가.